어우야.
이걸 부른다고?
이대로 널 보낼 수는 없다고 밤을 새워 간절히 기도했지만 더 이상 널 사랑할 수 없다면 차라리 나도 데려가. 내 마지막 소원은 하늘이 끝내 모른 척 져버린데도 불꽃처럼 꺼지지 않는 사랑으로 영원히 너 가슴 속에 타오를 테니 나를 위해서 눈물도 참아야 했던 그동안에 넌 얼마나 힘이 들었니. 천년이 가도 난 너를 잊을 수 없어. 사랑했기 때문에. 내 마지막 소원은 하늘이 끝내 모른 척 져버린데도 불꽃처럼 꺼지지 않는 사랑으로 영원히 너 가슴 속에 타오를 테니 나를 위해서 눈물도 참아야 했던 그동안에 넌 얼마나 힘이 들었니. 천년이 가도 난 너를 잊을 수 없어. 사랑했기 때문에. 천년이 가도 난 너를 잊을 수 없어. 사랑했기 때문에.
사랑했기 때문에.
과연 가왕 만찢남님의 상대가 될 가왕 후보는 누가 될 것인지. 유영석 씨.
초록마녀님의 일, 이 라운드 노래를 들으면서 사실 천년의 사랑 이 노래랑 굉장히 안 맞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어...
예. 그 사실 천년의 사랑은 고음도 고음이지만 세상을 다 집어삼킬 것 같은 그런 파워가 중요한데 힘으로 바위를 깨는 게 아니고 바위를 이렇게 뚫고 올라오는 생명력 같은 그런 노래였어요.
어...
자신에게도 모험이었을 텐데 그 모험이 아주 성공적인 모험으로 끝을 맺은 것 같습니다.
네.
예. 저 역시도 역대 최고급의 그런 천년의 사랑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자, 이제 우리는 초록마녀님의 정체를 확인합니다. 자, 무대 뒤쪽으로 와주시고요. 자, 이제 초록마녀님은 가면을 벗고 얼굴을 보여주세요. 이분은 바로 강렬한 음악과 매혹적인 퍼포먼스로 사랑받는 REDVELVET의 메인 보컬 WENDY 씨입니다. 자, 시청자분들께 인사하시겠습니다.
네. 해피니스, 안녕하세요. REDVELVET 웬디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김구라 씨도 좀처럼 안 놀라시는 분인데 많이 놀라시네요.
놀랬어요.
예, <laughs> 놀랬지요.
예, 예. 어, 저는 뭐 이제 뭐 인디 씬이라든지 이런 뭐 언더 쪽에 있는 분인 줄 알았는데, 어우, 정말 잘한대요.
예. 예. 깜짝 놀라셨을 테고. 아, 네.
아니, 우리 신봉선 씨가 일 라운드 때부터 저한테 얘기했어요.
아, 신봉선 씨가요?
어, WENDY 씨는 아닐까? 저한테 그랬는데 에이 설마요 제가 그랬거든요.
왠지 전혀
모르겠어.
네네.
솔직히 저도 확신이 있었으면 우겼을 텐데 그렇겠지 이러고 접었거든요.
예. 네네네. 어, 설마 설마 했죠. 예, 초록마녀는 WENDY 씨였습니다.
진짜 역대급이야.
복면가왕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싶으셨습니까?
지금 저희 REDVELVET이 이제 육 년 차에 접어들었거든요.
네.
이제 REDVELVET 육 년 차의 웬디로서 더욱더 발전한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WENDY 씨의 또 진가를 오늘 저희가 좀 확인을 하는 그런 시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네. 네.
저희는 이번에 우리 REDVELVET 선배님들과 함께 활동을 했거든요.
아, 아 셀럽파이브 분들이.
늘 활동을 해서 정말 격렬하게 춤을 추시면서도 정말 흔들리지 않는 안정된 보컬을 저희가 직접 봤는데 제 생각에 확신이 없었다니 참 답답하고, 그리고 역시 REDVELVET의 메인 보컬이시잖아요.
예, 예. 네.
너무 멋지셨고 선배님 너무 멋지셨어요.
네. 그러게. 아, 많은 후배들의 지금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진짜 진짜 최고였어. 아.
많은 것들을 이뤘던 어, REDVELVET이지만 앞으로 또 이루고 싶은 꿈이 있다면?
솔직히 초심을 가지고 간다는 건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하지만 어, 저희 멤버들끼리 요새 들어서도 얘기하는 게 있는데 저희 REDVELVET이 지금 육 년 차에 접어들었지만 최대한 저희들이 왜 시작을 했는지를 생각을 하면서 그 초심만큼은 잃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REDVELVET으로 더욱더 어, 십 년, 뭐 이십 년 더욱더 오래오래 활동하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애절하면서도 또 파워풀한 가창력으로 아이돌의 저력을 보여준 REDVELVET의 WENDY 씨에게 여러분 격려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가면에는 약간 마법 같은 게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복면가왕에 나와서 출연을 하지 않는 이상 느낄 수 없는 그런 마법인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이 초록마녀 가면이 있었기 때문에 일 라운드, 이 라운드, 삼 라운드까지 갈 수 있었던 것 같고 제가 후회 없이 오로지 REDVELVET WENDY만의 무대를 신나게 즐기고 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The Green Witch Magic. <laughs> 빗자루 타고 강석으로 초록마녀는 저 REDVELVET 웬디였습니다.